반갑습니다. 허명 목사입니다. 갈수록 복잡해지고 급변하는 세계화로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염려를 많이 하면서 살아갑니다. 실시간으로 전파되는 세계 곳곳의 뉴스는 기쁜 소식보다는 우리에게 염려거리를 더 많이 갖게 합니다. 복잡한 사회에서 인간관계, 경제적인 문제, 매일 해야 할 과제들이 우리를 많이 힘들게 합니다. 광야와 같은 환경 속에서 날마다 힘겹게 생활하자면 염려거리가 너무나 많습니다. 만연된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병과 미국 각 도시의 폭동 발생으로 큰 염려가 더해졌습니다. 격리되기도 하고 날마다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어떻게 해야 하나 큰 염려를 하고 살아왔습니다. 갑자기 실직을 당하고 직장과 사업장을 닫아서 염려가 컸는데 다시 열고 시작하는 일도 큰 염려거리입니다. 앞으로 닥쳐올 나의 문제들과 나라의 내일까지도 우리를 잠 못 이루게 하기도 합니다. 이런 염려들이 나를 떠나지 않으면 나의 행복을 빼앗아갑니다. 염려를 몰아내지 못하면 음식도 맛이 없어지고 건강을 해치게 됩니다. 건강을 잃으면 많은 수고를 하고 모아둔 재산도 가진 좋은 것이 있다고 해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심하면 생명을 포기하거나 생명을 잃는 불행한 일도 생깁니다. 염려는 개인생활, 가정생활, 직장생활에서 행복을 빼앗아갑니다. 수시로 찾아와서 나를 힘들게 하는 염려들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수님은 우리의 행복한 삶을 위하여 염려를 내려놓고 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에는 일상적인 일에서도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염려하면 몸을 상한다. 의식주보다는 너의 몸이 더 중요한 것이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아무리 좋은 보약을 먹는다 해도 염려를 많이 하면 건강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마음이 상하고 몸이 상하게 됩니다. 내 몸이 상하면 내 주변 사람에게도 상처를 주게 되고 힘들게 만듭니다. 사람들은 돈이 원수라고도 하고 적군이 원수라고 하지만 염려가 무엇보다도 우리의 행복을 빼앗아가는 더 큰 적일 수 있습니다. 병원에 오는 환자 칠십 퍼센트가 두려움과 염려를 떨치면 스스로 치료가 가능하다고도 합니다. 근심 걱정이 그만큼 우리의 삶을 힘들게 하는 것입니다. 염려하지 않고 살려면 염려거리가 되고 짐들이 나를 힘들게 할 때 그것을 주님께 맡겨야 합니다. <clears throat> 염려하지 않고 살려면 염려거리가 짐이 되어 나를 힘들게 할 때 그것을 주님께 맡겨야 합니다. 시편에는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허락지 아니하시리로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믿음의 자녀들이 무거운 짐을 지다가 쓰러지는 것을 방관만 하지 않으십니다. 독생자를 내어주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짐까지 져주십니다. 무수한 난관에 봉착하고 근심 걱정으로 눈물이 마를 날이 없었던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하며 감사했습니다. 날마다 우리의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여러분에게 염려와 짐이 있다면 주님께 다 맡겨보시기 바랍니다. 맡겨본 사람은 다윗처럼 간증할 수 있습니다. 대체로 염려하고 상상하던 일들은 일어나지 않는 것이 더 많습니다. 일어나지도 않을 것을 생각하며 밤잠 못 자고 근심 걱정을 할 때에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염려를 나에게 맡기라. 너의 무거운 짐도 다 내 앞에 벗어 놓아라. 주님께 맡기는 것은 기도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염려거리를 주님께 맡기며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내일 일도 중요한 일도 힘든 일도 주님께 다 맡기는 기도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입니다. 기도할 줄 모르는 사람도 기도원에 갈 수 없고 예배당에 갈 수 없는 형편에 있는 사람도 하나님께 내 형편을 말씀드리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를 만나주신다고 하셨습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염려가 되는 일도, 무겁게 나를 누르는 고통스러운 짐도 나 홀로 지고 힘들어하지 말고 하나님 아버지, 내 짐이 너무 무겁습니다. 이런 염려거리가 있습니다. 말씀드리면서 다 맡겨야 합니다. 자녀 때문에 힘든 문제도, 가족의 문제도, 내 직장과 사업의 어려운 문제도 주님께 맡기며 기도하면 평안해집니다. 해외에서 조국의 불안한 정치와 안보 현실, 불의한 사람들의 소식을 들으며 욕설을 하고 분노하기보다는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 내 조국을 맡기며 기도하면 평안을 누리며 자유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사망자를 낸 질병과 폭동을 내가 염려하기보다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나라가 위기에 처해 있거나 악한 세력이 공격하는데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형편이라면 하나님께 매달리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천사가 조카 롯이 사는 소돔을 멸망시키겠다고 하실 때 하나님께 매달리며 다섯 번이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다섯 번이나 다 응답을 받았습니다. 마지막에는 그 성에 의인 열 명이 있어도 내가 그 성을 멸하지 않겠다는 응답을 받았습니다. 너무 염려가 되어서 잠 못 이룰 지경이라면 뒤척이면서 힘들어하지 말고 기도의 자리로 나가야 합니다. 이때가 곧 기도할 때입니다. 사도 바울은 성경 빌립보서에서 말씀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사도 베드로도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말씀합니다. 히브리서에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나의 부족함과 잘못 때문에 생긴 힘든 일이라도 나 혼자 힘들어하지 말고 담대히 주님 앞에 나가서 말씀드리면 자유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능력도 인내심의 한계도 나의 형편도 다 아시기에 나에게 와서 쉬라고 초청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무거운 짐을 내가 계속 지고 있으면 견디다 못해 쓰러지는 일이 생깁니다. 그러나 나의 무거운 짐도 주님께 맡기고 내려놓으면 가벼워지고 행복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한숨소리와 고통 속에 신음하는 소리까지 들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중노동에, 중노동에 시달리며 고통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음소리를 하나님께서 들으셨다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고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우리가 힘들어서 한숨 짓다가 기도의 자리로 나가서 아버지 하나님하고 부르기만 해도 자유함을 누리게 됩니다. 한번 불러보세요. 나의 아버지여, 나의 하나님이시여, 나의 주님이시여. 하나님은 자녀된 우리들이 왜 아버지를 부르는지 먼저 아십니다. 찬송가에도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너 쓸 것 미리 아시고 주 너를 지키리. 어려운 시험을 당했어도 기도를 시작하는 사람은 이런 고백을 하게 되고 간증을 하게 됩니다. 습관이 될 정도로 맡기는 기도 훈련을 하면 간증이 생깁니다. 주님 품 안에 있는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염려거리가 나를 떠나면 얼굴색이 달라집니다. 우리의 내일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내일도 하나님께 맡기면서 자유함을 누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이 염려거리를 찾고 살기보다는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면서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은 우리들을 향하여 너희들은 밤마다 근심 걱정만 하다가 슬프게 세상을 떠나야 할 사람들이 아니다. 염려거리가 있으면 나에게 가져오너라. 너희는 내 사랑하는 자녀들이다. 염려하며 사는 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의 삶이라고 했습니다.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이방인과 하나님의 자녀들의 분수령은 염려를 안고 사는가, 염려거리를 하나님께 맡기며 사는가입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예수님을 모른다면 예수님이 누구신데 나의 짐을 맡길 수 있겠나 의심하면서 맡기지 못합니다. 그렇게 살면 한평생 염려만 하고 살게 됩니다. 염려만 하며 살아온 한평생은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처럼 허무하게 지나가는 인생이 됩니다. 우리 모두의 많은 문제들을 내가 다 책임을 져야 한다면 너무나 무거운 짐이고 턱없는 생각입니다. 오늘부터 나의 짐을 져주시는 하나님께 다 맡겨 보십시다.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면 그때부터 짐을 벗은 인생으로 염려에서 해방되고 자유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여기서 아들은 예수님 자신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짐뿐만 아니라 우리가 힘들어할 때 업고 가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잠 못 이루던 염려거리가 있습니까? 주님께 맡기는 기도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아직 내 목표를 이루지 못했습니까? 여전히 해결되지 못한 문제들이 나를 힘들게 합니까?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겠다는 믿음을 가지고 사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의 내일은 주님이 책임져 주시겠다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이 충만하고 행복한 삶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